별이 일어났니? 어휴. 아침이나 먹어야겠다. 헐, 얘들아 빨리 좀 먹어. 응? 양말이 없네. 엄마 나 양말 하나도 없어. 미안해 별아. 오늘만 어제 신은 거한 번만 더 신을래? 아. 응. 오왜또왜 어, 그래? 오늘 양말 안 신었더니 발이 아프네. 또발 뒤꿈치 까졌어. 양말은 신고 다녀야지. 별이는 참 어른스럽구나. 다른 친구들 같았으면 엄마한테 투정부렸을 텐데. <laughs> 아니에요. 우산 안 챙겨왔는데. 엄마. 엄마. <laughs> 어, 아니네. 너 어디서 물놀이 하다 왔어? 피 맞은 거야 아유, 세상에 괜찮아, 나 졸려, 잘래 별아 응? <laughs> 어? 아니, 얘가 <laughs> 엄마가 미안해, 별라 응? 정말 괜찮다니까 엄마 내일 휴가 냈으니까 하루 종일 엄마가 간호해줄게 그럼 내일까지 엄마랑 나랑 단둘인 거야? <웃음> 당연하지 <웃음> 엄마... <웃음> 아, 잘 잤다 <laughs> 엄마가 우리 별이 좋아하는 닭죽 끓였지 나은 줄 알면 엄마 다시 회사 나간다고 하겠지? 자, 착하지? <laughs> 아이고, 아프니까 다시 아기가 됐네 해보자, 너 <laughs> 거기까지 네, 어머님 있고 싶은데 바로 이거야 별아 별아 엄마 금방 갔다 올 테니까 별아 왜 그래 엄마 엄마 얼른 응급실 가야겠어 어, 이게 아닌데 별아 조금만 참아 엄마 별아 어, 엄마 미안 어려워. 오늘이 가는 게 너무 아까워서 엄마랑 단둘이 더 돌고 싶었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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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미안해. <laughs> 별아, 응? 엄마 회사 관두고 맨날 별이랑 같이 있을까? 아니야, 난 엄마가 회사 다니는 거 좋아. 친구들도 우리 엄마 옷도 잘 입고 날씬하다고 엄청 부러워하는데. <laughs> 애들 <애드> 참. <laughs>